지분이 몇 퍼센트라고 생각해? 한 명은 내가 모았다?
근데 자꾸 준상 씨를 기용하는데 어떤 매력이 있다고?
맨 처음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다 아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일사에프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다솜 씨는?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했으니까 올해 칠월에 만 육 년.
정말 멋집니다.
정말 오래 하셨네요.
초반에는 주 오 일을 다 했고요. 동시에 주말 데스크를 하고 있어서 주 칠 일 근무였어요. 그래서 영은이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와서 하고.
그렇죠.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일사에프 새 깜짝 엠씨 이영은입니다.
데일리 뉴스를 찍고 있는 영은 아나운서. 새 옷인가 봐요. 어허,
저희 소박한 촬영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원고 수정입니다.
여러분 요즘 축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잘 즐기고 계신가요? 남은 오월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에서에서 여러분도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야, 잘한다.
네.
와.
감사합니다. 에서에서 여러분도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영은이가 언제 투입된 거야?
이천십팔 년 십이월.
완전 초창기네.
오래됐어요. 네, 저 입사하자마자 거의.
처음 들어갔을 때는 구독자가 어느 정도였어?
그때 십만도 안 됐을걸요?
어.
그때는 데일리밖에 없었어요.
아, 구독자 이백만 명 너무 축하드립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이백만 구독자 이제 축전 홈페이지에 올라왔잖아요. 이제 여섯 명의 얼굴이 있는데
없더라고요, 저는. 벌써 그것까지.
뉴스안하니를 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이런, 이런 컨셉은 처음 봤는데.
<laughs> 언제부터 함께 하신 거죠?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갔어.
그럼 지금 일사에프의 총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laughs> 처음에 일사에프가 막 시작했을 때는 지금 정도의 위용을 갖추게 될 거라는 예상을 모두가 한 건 아니었잖아요.
모바일 뉴스쇼를 만들어보자는 기획이었고, 티비보다는 좀 편한 느낌으로 강다솜 아나운서를 데려다가 친숙한 옆집 언니가 오늘 있었던 이슈 중에서 좀 재밌는 것들 알 수 있다라는 컨셉을 시작했는데, 전날의 이슈를 다음날 편집해서 올리는 어, 속보 전쟁을 안 했까 이공삼공 생활뉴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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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 전쟁을 안 한 거네요. 타겟은 명확히 어디였죠?
옆집 언니가 얘기해주는 것처럼 편안하게 얘기해주자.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다리도 막 꽈보고 옷도 좀 편안하게 입고 말투도 그렇게 해보고 속도도 그렇게 조절을 했던 거고.
음. 그쵸. 음.
처음에 데일리 뉴스 진행한다고 했을 때 어땠어? 좋았어?
저는 어려운 거는 없었고 말을 빨리 하는 게 약간 컨셉이었어요.
하...
지금도 그 비지엠 속도를 맞춰서 빨리 하는데 어, 그때는 그게 좀 힘든 거예요. 모니터링 하면서 아 이거 아닌데 막 이러고.
데일리 프로그램 진행하니까 위클리도 해보고 싶다.
저 옛날에 앱둥이라고 있었거든요.
어?
땡! 그게 뭐야? 어, 잠깐만. 저, 저, 아, 저.
하고 싶은데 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 어.
유튜브에 살아남기가. <laughs> 아시죠? 선배님 십 분 토론 그거 지분 몇이라고 생각하세요?
힘들지. 십 분 토론이니까 십 퍼센트.
이게 십 퍼센트 갖기도 근데 쉽지 않다니까요.
맞아. 그리고 조회수를 매주 확인하면서 다음 주에도 이어갈 수 있을까 나 이런 걱정을 하거든.
데일리가 진짜 좋은 게 매일매일 하는 게 삼, 사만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잖아요.
그치, 맞아. 많이들 좀 조회 좀 해주세요.
아,
영은이도 일사에프의 산 역사인데 소감이라도 한 말씀.
네. 감회가 새롭고 그치만 이제 저 때문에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지분이 몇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육 년 했으니까 육 퍼센트라고 할게요.
십이만 명은 내가 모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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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영 점 육 퍼센트라고 할게요.
근데 처음에 일사에프 들어갈 때 이렇게 대단해지리란 거를 상상이나 했을까요?
<laughs>
어땠어요? 처음 들어갈 때 마음은?
맨 처음에는 제가 일사에프를 한다고 하니까 다 저를 약간 불쌍히 여기는
아, 그 정도였어요?
어.
<laughs> 고생한다, 좀만 참아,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요.
음.
당연히 티비에서 잘 돼야지 왜 유튜브를 가?
음, 음, 음.
약간 이런 느낌?
예전에 약간 디엠비 같은 느낌.
네, 맞아요.
그 언제적 디엠비냐?
<laughs> 어, 어, 디엠 너무
디엠비.
디엠비, 디엠비 채널이 따로 있었나요?
아, 있었죠.
저는 모르는 걸로 해주세요.
<laughs>
사실 다솜 씨가 이제 일사에프에서는 저보다 더 고인물이고, 그러니까 뉴스의 예능화라는 게 저희의 세계관이고요.
음.
정체성은 어느 정도 curating 뉴스에 있어요.
일사에프 채널은 좀 특이한 게 티비처럼 종합
다양한 거지.
음.
편성 채널 느낌이에요.
음.
근데도 이렇게 좀 잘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잘 된 건 아니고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보통의 유튜브 콘텐츠는 굉장히 뾰족하게 기획을 하고 하나의 방향성을 가지고 콘텐츠를
음.
네, 그러니까.
만드는데, 저희는 레거시고 팀 전체 팔십 명 가까이 되고 일사에프만 만드는 사람들도 한 이십 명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이십 명의 니즈가 다르고 만들고 싶어하는 콘텐츠도 다르고 하나의 콘텐츠만 만들어서는 갈 수 없는 거고, 유튜브스러운 콘텐츠를 만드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정보성 콘텐츠나 예능을 시도했죠.
보통 하는 일에 제가 하는 일에 큰 이유가 없어요.
저는 연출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어, 연출 아니고 이거 그냥 자연스러운 건데요? 선배님 이거 테크노트?
음. 세상을 바꿀 미래 혁신 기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오승훈의 테크노트.
대본을 직접 다 쓰시는 거예요?
다는 아니고 작가가 한 분 계시는데 대략적인 구도만 짜고 거기에 필요한 기술적인 멘트, 설명.
아, 지금 준비하는 주제가 뭔가요? 그러면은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이번에는 아리온 스매시라고 무인 촬영. 나도 처음 들어봤어.
아니.
아, 새로 다 공부해야 돼요.
오.
항공우주공학을 전공했는데 방산의 모든 걸 알 수는 없잖아요.
아,
미사일이 날아가는 뭐 유체역학적 원리 이런 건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어.
음, 그,
대원이 얼마고 뭐 어느 정도의 폭발력을 가졌고 이런 건 난 아무것도 모르니까 다 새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아, 디지털 콘텐츠의 미래는 혹시 어떻게?
사람들이 정보를 얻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잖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소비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 전달자 입장에서는 맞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적극적으로 재미있게 좀 꾸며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디지털 콘텐츠에서 진행을 워낙 오래 하셨다 보니까 또 앞으로도 아나운서 활약은 더 늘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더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달랐던 건 아나운서로 일하시면서 나의 의견이 많이 들어가는 프로그램을 만나기는 어려워요. 우리가 잘 소화해내주는 그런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일사에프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채널이 워낙에 커지다 보니까 어, 좀
일사에프가 초심을 잃었다.
<laughs> 여전히 이제 쉽게 다루는 뉴스를 하고 있지만 결이 달라지긴 했어요.
<laughs> 일사에프의 산 증인이네요.
맨 처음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다 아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구독자 한 명 때부터?
영 명 때부터.
와.
뉴스 하나니도 훨씬 더 커졌잖아요.
네.
근데 저는 뉴스 하나니에서도 지금은 인력이 좀 부족하고 예산도 부족하기 때문에 꿈꾸고 있는 것들, 계획하고 있는 것들 다 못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정적이죠.
지금 이만큼 커온 걸 회사가 인정을 해주고 조금 더 지원을 해준다면 뉴스 하나니도 그렇게 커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아나운서들도 더 많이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사장님한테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laughs> 지금 일사에프가 되게 가장 큰 혁혁한 공을 세운 프로그램은 뭐였나요?
처음에는 이제 유수진 씨라고 아이돈케어라는 콘텐츠를 만들었고요.
대출 상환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대출 상환 플랜을 짜는 거야.
그걸로 한 오십만 구독자.
아, 소비더머니.
그 다음이 이제 소비더머니.
코로나가 한창이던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일사에프 채널에다가 소비더머니를 올리기 시작했으니까요. 벌써 사 년이 됐고 만든 동영상도 이백 편이 훌쩍 넘더라고요.
그 모든 걸 기획한 게 선재일이다.
제가 기획한 건 아니고요.
<laughs>
같이 한 거죠.
근데 그 조현용 선배가 얼마 전에 마지막 영상에도 얘기하셨는데
선배가 너도 한번 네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게 어떠냐. 참고로 이분이 저 이후에도요, 돈슐랭의 김바비님, 주락이월드의 조승원 선배, 사춘기의 김대호 아나운서 등등을 픽업해서 좋은 성과를 냈으니까 초기 남다른 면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사춘기도 지금 역시 일사에프에서.
사춘기는 뉴스 하나니에서 김대호 아나운서 굉장히 재밌었고 좀 자유롭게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 산업과 어떤 기획에 너무 초점이 맞춰서 콘텐츠를 만드는 것보다는 브이로그식으로 아니면 세미 다큐 형식의 콘텐츠를 만들고 싶었고요.
시시 해본 적 있어? 막걸리 아니지?
일사에프에서 되게 멋진 활약을 했었잖아. 너 기억나?
Now I'm here sitting with one of the biggest stars from Avatar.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and I hope you have a wonderful time in Korea.
You'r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내 인생의 첫 영어 인터뷰. 시험 공부처럼 했지. 모니터링을 되게 많이 했어. 배우가 한 인터뷰는 진짜 한 십 년치 걸 다 본 것 같아. 그 세 명 배우를.
사실 제작진들 반응이 좋았잖아.
어.
그때 이후로 연락 없었어?
어, 그때로 없- 없었어. 영어 인터뷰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같이 해보자 막 이런 말씀 많으셨는데 뭐 막상 연락이 없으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어.
끼를 발산하기에는 영어 인터뷰만 가지고는 좀 아쉬운 면도 있잖아. 만약에 일사에프를 네가 진행해 본다면 이런 거 잘하실 것 같다.
내가 요즘에 이제 최대 관심사 중 하나가 교육이거든.
어. 오.
아이 교육. 지금 있나 일사에프에 그 육아 관련?
없어.
없지.
어.
유아 교육이라든가 육아템 하고, 하고 싶어요.
어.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 다른 엄마들하고 뭐가 다른데 차별점이 있어야지.
어, 일단
어.
조언을 드릴 만한 선배들이 많이 있다.
응?
뭐 정민 선배한테도 그렇고.
응?
<laughs> 우리 애 귀엽게 생겼어.
내 선배기도 해, 그분들은. 섭외 안 오겠다.
일사에프 데일리 뉴스에 합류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화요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구독자 이백만 명을 달성했잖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보는 코너 있어?
보는 코너 사실 제가 하니까 데일리 뉴스만 보고 있었어요.
아, 진짜로? 이백만 명이 될 때까지 일사에프 되게 많은 콘텐츠가 있었잖아.
인디아나 존스.
어? 인디아나 존스 봤었어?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하는데 제 동생이 진짜 좋아해요.
기회가 된다면 너만의 코너를 진행해보고 싶다거나.
나만의 코너? 제가 감히 잘 나가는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laughs>
요즘에 라디오도 하시고 아주 바쁘신데 일사에프 제작진이 이것도 볼 수도 있으니까 어, 어떤 매력이 있다.
어허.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저 사람들하고 인터뷰를 곧잘 한답니다.
밝은 에너지가 있으시잖아요.
네, 잘 다가가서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번에 일사에프에서 우리 준상 씨 갖고도 한번 했는데 잘 된 건 아니잖아요.
선배님 너무 제 옆에 있는데
어떻게 지금 분석하고 계신지 저희 준상 씨도 있으니까.
댓글 보니까 미친 기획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춘기를 만드는 팀들이 이런 컨셉으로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나름대로 저희는 이제 투자를 한 거고요. 일본 올로케로 촬영을 한 거고.
좀 씁쓸하시네요, 표정이.
네. 근데 보통 저희는 이제 기획을 할 때 콘텐츠를 여덟 편 정도 기획해요.
네.
그 추이를 보고 이거를 계속 할지 말지에 대한 분석을 하는데 제작비를 해외 출장비로 너무 많이 써서.
아. 그렇게 너무 많이 썼더라고요.
네,
중간 지점에 인디아나 존스라는
여기에서 풀리지 않은 의문이 생겨납니다.
좀 잘 되지 않았습니까?
잘 됐죠. 근데 그게 멈췄던 이유가 있어요. 저희 회사의 장점이 아카이브를 활용하는 방식인데 이제 그림이 못 받쳐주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바꾸는 게 이제 십 분 토론.
톰 브라운은 왜 그렇게 날아가려고 했을까?
자기 전직 상사!
상사가 보고 싶을 리가 없는데.
야,
아, 아,
오늘 자꾸 준상 씨를 기용하는데 어떤 매력이 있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계신 거예요?
준상 씨가 자주 찾아와요.
<laughs>
제작진하고 회의, 회의를 하는데 이제
제가 알기로 그 일본 편 하는 거 반대하셨어요.
아. 근데 일본 편뿐만이 아니라 사태주의보라는 매번 좀 반대를 하셨었던.
준상 아나운서에 대해서 잘 몰랐었고.
지금은 그러면 쓸만하다고 보시는지요?
아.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 얘기 드릴게요.
일사팀에서 경력금 받은 것 중에 절반을 아나운서국에 딱 회축하면서 회식하라고 한 거는 전 되게 놀랐어요.
어, 손재희 선배랑 저랑 이야기를 나눌 때 늘 미안해 하세요. 아나운서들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많은데 정말 적은 이제 금액을 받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격려금을 받을 때만이라도.
뭐 이번만 드린 건 아니고요.
네.
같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작지만 같이 나누는 거죠.
아, 이 거대 채널의 기획자로서 뉴스안하니가 걸어나가야 될 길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저희?
어, 그거는 이제 일사에프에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어요.
<laughs> 김대호 말고 눈여겨보는 캐릭터 누가 있다?
어, 저는 이미 하고 있으니까 저는 빼고.
네.
어, 박소영 아나운서도 사춘기에 많이 출연하셨잖아요.
그렇죠.
고정으로 하는 거 그거밖에 없는데 일 안 하는지 아셨던 거예요, 선배님?
고생이 많다야. 얼른 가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떤 매력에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감히 그런 얘기를 뭐 재밌습니다.
아니, 거대 기획자인데 이백만 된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뭐 레거시 버티컬 채널 중에서 가장 늦게 출발한 채널이고 굉장히 쉽지 않았고 위기의 순간마다 누군가 나타나서 해결해줬거든요.
네.
위기의 순간을 해결하는 작가 피디들이 있었고 출연진 분들도 뭐 유수진 씨, 뭐 조현용 기자, 주락이월드의 뭐 조성원 선배 잘 끌어주셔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음. 그렇죠. 음, 어떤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희 팀이 이제 일사에프만 운영하는 건 아니고요. 앤드로메다 스튜디오라는 웹예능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그 밖에 다른 채널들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올해는 그렇게 갈 생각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대호 아나운서 사춘기 만들고 계신 이서우 작가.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이분이십니다.
그죠?
한국 외대 뭐가 유명할까요?
저 추천해드릴게요. 일사에프 이백만 구독자 달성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아나운서국에서 대호 선배, 준상 선배, 영훈 선배, 다솜 선배, 주희 선배까지 승훈 선배도 테크노 하시니까 일사에프를 너무 빛내주신 것 같아서 자랑스럽고요. 저도 선배님들을 따라서 일사에프에서 나중에 큰 활약하겠습니다. 화이팅!
박소영! 박소영!